지금 내 뱃속에는 세이치 씨의 아이가 있어. 네? 제 이름은 미도리카와 아스미. 임신 네 달 차인 지극히 평범한 서른 살 주부입니다. 이번에는 저희 집을 찾아온 어처구니 없는 여자의 이야기예요. 동갑 남편인 세이치와는 결혼 이 년 차. 다녀왔어, 사랑하는 아내님. 어서와, 멋진 남편님. 제 입으로 말하긴 좀 그렇지만 부부의 사이는 꽤 좋아요. 친구한테는 바보 커플 부부라고 놀림받는답니다. 다만 이건 아내인 제가 말하긴 좀 그렇지만 제 남편은 스펙이 높아요. 일류기업 영업부의 에이스, 외모도 모델만큼 잘생겼고 성격까지 엄청나게 다정한 사람이에요. 그와는 사 년 전에 직장에서 만났는데 당시부터 경쟁률은 일류 대학급이었죠. 한편 저는 잘해봤자 평균 정도의 외모라서 다른 빛나는 여자들과 대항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하면 음, 조금 타자가 빠른 것 정도였어요. 그래서 애초에 절벽의 꽃이었던 남편을 사랑한다는 건 주제넘은 일이었으니 치열한 경쟁을 멍하니 바라보고 있었는데, 아스미 씨, 도와줘. 서류 정리가 끝나지 않아서 큰일이야. 타자가 케이티엑스보다 빠르다고 들었는데 정말이야? 내 타자 속도가 무슨 시속 몇백 킬로냐? 그때는 진심으로 곤란해 보여서 물론 도와주었죠. 그 후부터 그와의 교류가 시작되어 반년 후 무려 그한테서 고백을. 나, 나랑 사귀어도 괜찮은 거야? 꾸며내지 않는 아스미 씨여서 좋은 거야. 이렇게 저는 회사에서 가장 하이스펙한 남편과 결혼하게 된 거예요. 다른 여직원들에게서 질투가 엄청났던 건 말할 필요도 없겠죠. 결혼한 후에도 그건 변하지 않아서 저는 남편과 상의한 끝에 회사를 그만두기로 했어요. 하지만 그건 그거대로 걱정이 늘어났어요. 제가 회사에서 사라지니 결혼했다는 걸 알면서도 다가오는 여성들이 꽤 있었으니까요. 그래도 다행이었던 건 남편이 정말 성실한 사람이라 독신일 때부터 인기는 있었지만 여친이 있으니까 라며 딱 잘라 거절할 줄 아는 사람이었다는 것. 지금도 일이 끝나면 곧장 집에 돌아와서 몸이 무거운 저를 배려해줘요. 저도 그런 남편을 돕기 위해 집안일을 완벽히 해내며 맛있는 식사로 마중하고 있어요. 새 가족이 태어나는 걸 고대하는 행복한 매일. 하지만 그러던 어느 날 남편이 출장을 나가 쓸쓸함을 느끼던 밤 저희 집에 초인종이 울렸어요. 손님이 올 예정은 없었고 택배가 올 만한 시간도 아니었죠. 조심스럽게 문을 열어보자. 처음 뵙겠습니다. 초젠이라고 합니다.
그곳에는 제 또래로 보이는 여성과 초등학교 일 학년 정도로 보이는 남자아이가 서 있었어요. 아마 모자지간이겠지만 둘 다 모르는 사람이었어요. 저기 무슨 일이신가요? 단도직입적으로 말하겠습니다. 세이치 씨와 헤어져 주세요. 네? 이 아이는 세이치 씨의 아이예요. 나, 남편의? 남자아이는 수그린 채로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뱃속에는 또 한 명 새로운 생명이 깃들어 있어요. 이, 임신하셨다는 건가요? 말도 안 된다고 생각했지만 초젠이라고 소개한 여성의 배를 쓰다듬는 사랑스러운 손짓이나 표정은 거짓말을 하는 걸로는 보이지 않았어요. 아이를 아버지와 떼어놓고 뻔뻔하게 아내 자리를 꿰차다니 사람으로서 죄책감이 없나요? 죄, 죄책감이라고 하셔도 남편에게 아이가 있다는 건 처음 들어요. 그럼 오늘 알았으니 잘 됐네요. 자, 이혼 신고서를 쓰고 나가주세요. 여기는 세이치와 저희가 살 집이니까요. 억지로 집에 들어오려고 하는 초젠 씨를 어떻게든 막고 저, 적어도 남편에게 확인하게 해주세요. 라고 반은 빌듯이 돌려보냈어요. 그래도 그 사람은 전혀 당황하는 낌새 없이 마음대로 하세요. 그이도 저희와 살고 싶다고 말할 게 뻔하니까요. 그렇게 말하고 돌아갔어요. 대체 어디서부터 태클을 걸면 좋을지. 그 세이치한테 숨겨진 아이가? 그럴 리 없다고 생각하면서도 불안에 가득한 상태로 출장을 간 남편에게 연락을 넣었어요. 잠시만, 정리 좀 해도 될까? 어, 방금 전에 갑자기 모르는 여자와 아이가 같이 찾아와서? 응. 내 아이라고 주장했고. 코타라고 하더라. 거기다 내 아이를 임신하고 있으니 이혼하고 나가라고? 기절하는 줄 알았어. 뭐야 그게? 뭐 그런 사람이 다 있어? 그럴 리 없다고 믿지만 당신 애 없는 거 맞지? 있을 리가 없잖아. 아스미, 날 의심하는 거야? 미안해. 하지만 그 사람의 언행은 진심으로 당신의 아이를 품고 있는 것 같았거든. 그럴 리가 없잖아. 매일 회식도 가지 않고 집에 돌아가는 내가 언제 그런 걸 한단 말이야? 나는 돈 관리도 당신한테 맡기고 있잖아. 아, 그렇지. 미안해. 충격을 받아서.
아니, 어쩔 수 없지. 하지만 적어도 당신의 지인이라는 건 확실하지 않을까? 아니, 아니. 그렇게 정상의 궤도를 벗어난 행동을 하는 지인 같은 건 없어. 분명 초젠 씨라고 했는데 짐작가는 사람 없어? 어, 초젠? 아는 사람이야? 어. 참고로 어떤 사람인지 설명해 줄 수 있어? 뭐, 숨길 만한 게 아니니까 솔직히 말할게. 전 여친입니다. 역시 그런 관계였구나. 참고로 사귀던 건 언제야? 대학생 때인데. 아이의 나이랑도 딱 맞네. 어, 잠시만! 오해야! 초젠 씨라는 사람과 사귄 건 맞지만 절대 임신 같은 건 시킨 적 없어. 같은 대학이니까 그렇게 됐으면 내 귀에도 들어왔을 거야. 하지만 대학을 졸업한 후에는 만난 적도 없어. 정말? 진짜 정말이야. 맹세할 수 있어. 그럼 왜 뱃속에 당신 아이가 있다고 하는 거야? 그건 모르겠지만 내 아이가 아닌 건 확실해. 알았어. 당신을 믿을게. 당신이 거짓말을 하는 것 같지는 않아. 고마워. 그런데 집이 들킨 이상 방치할 수도 없으니까 나는 나대로 조사해볼게. 남편에게 조사를 맡기고 저는 잠에 들었어요. 그나저나 일부러 집까지 찾아오다니 정상의 궤도를 벗어난 사람이에요. 진실이 어떻든 두 번 다시 만나고 싶지 않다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그러는 한편 그녀와 같이 있던 코타가 신경 쓰였어요. 어머니가 무슨 말을 해도 조용했는데 분명 엄마한테 아무 말도 하지 말라는 말을 들은 것 같았어요. 그런 사람이 제대로 아이를 키우고 있을 것 같지가 않아서 돌아갈 때 손을 잡고 데려가지도 않고 성큼성큼 걸어간 모습만 봐도 그녀는 코타에게 관심이 없어 보였어요. 입고 있던 옷도 엉망이었고 어쩌면 일상적으로 학대를 받고 있을지도 모른다고 생각하니 자꾸만 걱정이 되었어요. 그런 식으로 답답한 마음으로 밤을 지새웠는데 다음날 오전 중에 또다시 초인종이 울린 거예요. 그 여자라면 없는 척을 하자고 생각하며 문 앞을 들여다보니 거기에는 코타 혼자만 있었어요. 옷은 어제 그대로였어요. 저는 무심코 문을 열어버렸어요. 무슨 일이니? 혼자야? 저, 저기, 오늘부터 여기서 살라고 엄마가. 뭐? 이렇게 억지로 밀어붙인다고?
어, 엄마는? 짐을 정리하느라 바쁘다고. 우리 집을 위탁소라고 생각하는 거냐? 아, 아니, 아니지. 미래의 자기 집이라고 생각하는 거였지, 그러고 보니. 그나저나, 그녀 입장에서 보면 원망스러운 도둑고양이의 곁에 자기 아이를 방치한 건데, 역시 생각한 대로 이 아이의 엄마는 아이를 세이치와 결혼하기 위한 도구로만 여기는 거라고 확신했어요. 이 아이를 들여보내버리면 엄마가 왔을 때 안에서 문을 열 위험을 품게 돼요. 하지만 불안한 듯이 고개를 수그린 아이를 집 밖에 내버려두는 건 저한텐 불가능한 일이었어요. 일단 안에 들어오렴. 눈앞에 소년의 심정이 어떤지 상상도 안 가요. 다시금 그 여자의 위험성을 실감하게 되었어요. 아이를 방치했다고? 그 여자가 그런 짓을... 집에 들여보내버렸어. 지금 어쩌고 있어? 일단 밥을 먹였더니 잠들었어. 많이 피곤했나 봐. 그렇구나. 하, 솔직히 어떻게 대하면 좋을지 모르겠어. 그 아이 입장에서 보면 나는 낯선 아줌마인데. 아스미는 아줌마가 아니야. 평소라면 기뻐했을 말이지만 지금은 그럴 때가 아니잖아. 미안. 그렇지. 그런데 뭐 알게 된 거 있어? 어제 오늘 일이니까 아직 할 수 있는 말은 없지만 친구 몇 명한테 물어보니 그 여자는 결혼했다고 하더라고. 그럼 코타랑 뱃속 아이는 남편의 아이라는 거야? 그럴 거라고 생각해. 그럼 왜 당신의 아이라는 거짓말을 한 걸까? 이혼했다던가. 글쎄. 아무튼 그 애가 불쌍해. 그 엄마 곁에 돌려보내도 정말 괜찮은 걸까? 아이를 제대로 키우고 있을 것 같지가 않아. 그때 봤을 때 키가 큰 slender한 미인이었는데 차림새는 화려했고... 어? 지금 키가 큰 사람이라고 했지? 응, 맞아. 나보다 조금 컸던 것 같아. 그거 확실해? 틀림없어. 어쩌면 우리는 커다란 착각을 하고 있는 걸지도 몰라. 무슨 말이야? 조금 짚이는 구석이 있어. 알게 되면 연락할게. 남편이 돌아오는 내일 모레까지 저는 불안한 시간을 보내게 되었어요.
제 이름은 미도리카와 세이치, 서른 살 회사원입니다. 사랑하는 아내와 행복한 일상을 보내고 있었는데 전 여친이 저희 집에 들이닥쳐 아내에게 이혼을 강요했다니 정말 영문을 모르겠습니다. 전 여친과는 대학 졸업과 거의 동시에 헤어져 그 이후에는 일절 연락을 하지 않았고 친구한테서 결혼했다는 얘기를 듣기 전까지는 완전히 추억의 한 페이지가 된 상태였거든요. 하지만 아내와의 라인 대화 중 신경 쓰이는 점이 하나. 그건 그 여자는 키가 큰 여성이었다는 점. 제 전 여친은 틀림없이 키가 작은 편이었어요. 아내는 평균적인 키라서 만약 힐을 신었다 해도 아내가 키가 클 테니 만에 하나라도 전 여친이 키가 큰 여성으로 보일 리가 없는 겁니다. 그리고 제 기억이 되살아났습니다. 아마 저희 집에 찾아온 건 전 여친이 아닐 겁니다. 저는 진상을 파악하기 위해 전 여친인 메구미에게 연락을 했습니다. 오랜만이야. 갑자기 연락해서 미안해. 나 세이치인데. 어? 세이치? 갑자기 무슨 일이야? 급한 볼일이 있어서. 급한 볼일? 그럴 리는 없겠지만 어제 내 집에 아이를 데리고 온 적 있어? 뭐? 무슨 소리야? 그런 짓을 할 리가 없잖아. 난 애도 없고. 아, 그랬구나. 어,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사실은 어제 내가 출장으로 집을 비웠을 때 초젠이라고 이름을 댄 여성이 아이를 데리고 찾아왔다고 아내한테 연락이 왔거든. 심지어 데리고 있는 애는 내 아이고 뱃속에는 한 명 더 있다고 했어. 어머, 뭐야 그게? 나 아니야. 아내는 키가 크고 슬렌더한 미인이었다고 했어. 어, 어, 그거 설마 아야랑은 아직도 연락하고 있어? 그러고 보니 어제 연락이 왔어. 언니, 나 이번에야말로 행복해질 수 있을 것 같아 라고 하던데 설마... 역시 그런가. 걔 아직 너를 잊지 못했구나. 그렇게 말하는 걸 보니 아야가 나한테 고백했다는 걸 알고 있었구나. 뭐 그렇지. 차인 것도 알고 있어. 하지만 그 애는 계속 포기하지 않았나 봐. 설마 그 후에도 나를 계속? 그래. 정말 보고 있을 수가 없었어. 하지만 아이가 있다는 건 그런 사람이 있었다는 거잖아. 그래, 너랑 외모가 비슷한 사람과 결혼했어. 진짜냐? 첫째도 뱃속 아이도 그 사람의 아이일 거야. 일 거라니? 사실은 얼마 전에 이혼해서 한동안 연락이 안 됐거든. 아무래도 그 애는 남편을 네 이름으로 불렀나 본데 남편이 그걸 견딜 수 없었나 봐.
그거 진짜야? 절대 네 탓은 아니지만 그 애는 마음에 병이 있는 것 같아. 미안해. 내 여동생 때문에 곤란하게 만들어서. 아니, 네가 아니라는 걸 알게 된 것만으로도 다행이야. 아무튼 그녀가 접근하지 못하도록 해야겠어. 임신한 아내한테 무슨 일이 생긴 다음이면 늦으니까. 아내분 임신하셨어? 그건 위험해. 만약 그 애가 그걸 알게 되면... 무서운 소리 하지 마. 저기, 네가 아야한테 연락해 줄 수 없을까? 뭐? 내가? 나한테 생각이 있어. 얼마나 병들었든 나한테는 여동생이니까 가족끼리 어떻게든 해결해야 한다고 생각해. 아, 알았어. 내가 어떡하면 돼? 그렇습니다. 저희 집에 돌격한 건 전 여친이 아니라 그 여동생인 아야였던 것입니다. 몸집이 작은 메구미와 달리 아야는 여성치고는 키가 컸습니다. 저도 여러 번 메구미의 집에 방문했을 때 얼굴을 마주쳐서 가볍게 인사를 하거나 잡담을 하는 정도의 사이였는데 메구미와 헤어지고 얼마 후 갑자기 아야한테 연락이 와서 둘이서 만나고 싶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약속 장소에 가자. 저와 사귀어 주세요. 무려 그녀에게 고백을 받고 말았습니다. 물론 정중히 거절했습니다. 하지만 아야는 포기하지 않고 여러 번 저한테 연락을 한 것입니다. 잡담을 하다가 저를 백마탄 왕자님이라고 생각하게 됐다고 합니다. 언니인 메구미와 헤어진 것도 자기와 사귀기 위한 것이었다고 생각했었나 봅니다. 물론 저와 메구미가 헤어진 이후에 아야는 상관없었기에 처음에는 설명하고 어떻게든 납득시키려고 했지만 점점 아야의 정신 상태는 안 좋아지기만 했고 저 자신도 밤낮 가리지 않고 보내오는 연락에 정신이 무너질 뻔했습니다. 그 후 저는 친구의 권유도 있어 아야의 연락처를 차단했습니다. 마침 대학을 졸업하고 본가를 나갈 타이밍이었던 게 다행이었죠. 이렇게까지 철저히 차단하면 포기할 거라고 생각했습니다만 제 생각이 물렀나 봅니다. 아무래도 아야는 본격적으로 위험한 사람이 되어 연락을 끊은 후에도 계속 저를 계속 좋아하고 있던 것 같습니다. 우연히 저와 외모가 닮은 남성을 만나 결혼해 아이까지 생겼지만 그것도 오래가지 않은 것입니다. 아야는 남편인 제가 사라졌다고 생각하고 저희 집에 돌격했는데 왜인지 다른 여자가 있으니 내쫓기로 했다라는 거죠. 어처구니가 없지만 아야는 저를 손에 넣기 위해서라면 사소한 건 신경 쓰지 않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어떻게든 아야를 막지 않으면 큰일이 날 것 같습니다. 저는 메구미의 말대로 결심을 하고 아야한테 연락을 했습니다. 아야, 네 마음을 눈치채지 못해서 미안. 내일 모레 출장에서 복귀하니까 앞으로에 대해서 얘기하자. 아, 세이지 씨, 드디어 알아줬구나.
현재 아내와도 같이 얘기해야 하니까 내일 모레 지정한 카페로 와줄래? 그럼 물론이지. 먼저 태어난 아이가 기다리고 있으니까 안 하죠? 그 아이도 오랜만에 아빠를 만나서 기뻐할 거야. 알았어. 당연히 거짓말입니다. 그녀를 불러낸 이유는 따로 있었습니다. 저는 아야와 연락이 닿았다는 걸 메구미에게 보고하고 아내에게도 일의 전말과 앞으로의 대응에 대해 얘기했습니다. 결국 그녀는 그 후 한 번도 저희 집에 오지 않았고 코타는 계속 방치 상태였어요. 그렇게 지정된 카페로 가던 중 가게로 들어가려 한 순간 엄마를 구해줘. 소매를 잡은 코타가 저한테 작게 중얼거렸어요. 괜찮을 거야. 어떤 사람이든 엄마는 엄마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 어쩐지 복잡한 기분이. 남편이 올 때까지 밖에서 기다리려고 했는데 빨리 들어가지. 초, 초젠 씨! 그녀와 딱 마주쳐버려서 같이 안에 들어가게 되었어요. 안녕하세요. 짐은? 정리해서 나온 거 아니었어? 왜 코타를 두고 나간 거예요? 두고 갔다니. 거긴 내 집인데? 설령 그렇다고 하더라도 이렇게 어린아이를 사흘씩이나 혼자 두는 게 말이 되나요? 네가 있었으니 됐잖아. 소중한 아이를 남에게 맡기는 엄마가 어디 있죠? 아, 시끄러워. 나한테는 세이치만 있으면 돼. 어, 그렇게 아이가 소중하면 너한테 줄까? 무슨... 앞으로 태어날 아이를 같이 키우는 게 분명 세이치도 즐거울 테니까. 어떻게 그런 말을 할 수가 있죠? 닥쳐! 아이를 키워본 적도 없는 주제! 앞으로 키울 몸으로서 흘려 넘길 수 없어요. 그 순간 헉했어요. 너 설마 세이치의 아이를 임신하고 있는 건 아니겠지? 이런... 저는 재빨리 그 자리에서 도망가려고 발길을 되돌렸어요. 하지만 그보다 먼저 아야씨가 덮쳐와서 용서 못해, 용서 못해, 용서 못해, 용서 못해! 아야씨는 제 위에 올라타 배를 때리기 시작했어요. 어, 엄마, 그만해. 저는 필사적으로 배를 지키면서 도움을 요청했어요. 그러자 아스미! 달려온 남편이 아야를 떼어놓고 저를 끌어안아 일으켜 주었어요. 늦어서 미안해.
세, 세이치, 뭐 하는 거야? 왜 그 여자를 감싸는 거야? 그러자 세이치는 아야씨에게 분노를 표출했어요. 미안하지만 너와는 결혼할 수 없어! 뭐, 무슨 말이야? 아, 그 여자 때문이지? 그 여자 때문이구나. 기다려. 지금 당장 있게 해줄 테니까! 아야씨가 다시 저를 덮치려고 했어요. 하지만 그 순간 그만두지 않겠니? 아야, 그만두렴. 아빠, 엄마. 제압당한 아야씨는 놀란 목소리를 냈어요. 그도 그럴 게 거기에 본인의 부모님과 언니가 있었기 때문이에요. 그들은 꽤 멀리 살고 있다고 하는데 언니인 메구미 씨한테 사정을 듣고 달려왔다고 해요. 할아버지, 할머니. 미안하다, 코타. 이렇게 되었을 줄은. 더 이상 수라장을 아이에게 보여줄 수는 없으니 코타는 할머니가 밖으로 데려갔고. 왜, 왜 방해하는 거야? 아야, 이제 이런 건 그만해. 병원에 가자. 너는 치료가 필요해. 세이치가 있으면 괜찮아. 그이만 있으면 나는 행복해질 수 있는데! 알아주지 못해서 미안해. 제대로 치료를 받으면 회복할 수 있을 거야. 잠시 후 가게 사람이 부른 경찰이 도착. 반쯤 미쳐서 날뛰던 아야씨는 그 자리에서 제압당해 폭행의 현행범으로 연행되었어요. 저는 경찰차와 함께 온 구급차에 실려 병원으로. 몇 번이나 배를 맞았을 때는 걱정했지만 잘 막은 덕분에 뱃속의 아이는 무사했어요. 안정을 취하기 위해 입원하게 되어 침대에 누워있자 아야씨의 부모님과 언니가 찾아오셨어요. 이번 일은 저희 딸이 정말 죄송합니다. 죄는 갚겠습니다. 그리고 치료도. 코타는 어떻게 되는 건가요? 제가 돌볼 생각이에요. 저희 부부에게는 아이가 없으니 양자로 드릴까 생각하고 있어요. 그런가요? 코타는 저희 집에서 계속 외로워 보였어요. 그러니까 애정을 잔뜩 쏟아주세요. 세이치는 좋은 분과 결혼했군요. 네? 아니요. 혼잣말이에요. 세 분은 다시 고개를 깊이 숙이고 병실을 나가셨어요.
그 후 들은 얘기에 의하면 경찰에 끌려간 아야 씨는 초범이라는 것이나 정신 상태를 감안하여 송검되지는 않았지만 그대로 정신과 병동으로 옮겨져 치료를 받게 되었다고 해요. 조금씩이지만 현실을 이해하고 받아들이고 있다던가 딱 한 번 받은 편지에는 사죄의 말이 적혀 있었어요. 뭐 이걸로 용서할 수 있는 건 아니지만요. 저는 무사히 출산했고 그걸 계기로 이사했어요. 물론 새 집은 메구미 씨 가족에게도 말하지 않았어요. 이걸로 안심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아야 씨가 저희 앞에 모습을 드러낼 일은 두 번 다시 없겠죠. 남편은 사건 후 더욱 저에게 다정해졌고 육아에도 적극적으로 관여해주고 있어요. 힘들긴 했지만 부부의 인연을 강하게 만들어준 건 틀림없다고 생각해요. 바라건대 그녀에게도 행복이 찾아오기를.